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아, 용식한데 조용식입니다. 아, 오늘은 허기도 전 경남도의회 의장님 또 모시고 어, 용식 초대석을 시작해볼까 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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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그래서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 어린이집 영아, 그러니까 영 세부터 만 이 세까지, 아, 그 부분에 대해서 보육교사 인건비 지원 요청이라는 이제 그런 정책을 제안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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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를 키우는 것은 국가의 책임이라고 어, 이렇게 주장하고, 또 국가 책임 보육제의 큰 패러다임 속에서 영유아를 위한 그런 보육 정책은 우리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권리, 어, 일가 가정의 양립, 부모 사회 참여의 활성화 방안 등 다양한 측면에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, 이런 어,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네, 네.
그래서 우리 교육청에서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의장님이 교육감이 되시면 실제 교육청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
지금 뭐 법으로서 어느 소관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는 좀 뭐 합니다만은 어린이집은 지금 복지부 소관으로 되어 있고 유치원부터 초, 중, 고등학교까지는 이제 교육부, 대학까지 이렇게 소관이 되어 있는데 예산 자체부터 그 달리 내려오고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어 지금 젊은 부부들이 예, 아이를 낳아서, 낳아서 키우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안전하게 예, 양육부터 또, 또 지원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지금 그것이 아주 미비하거든요.
예.
미비하고 또 어린이집의, 특히 가정 어린이집의 그 상황 굉장히 열악합니다. 예, 그래서 그 지금 근본적으로 충분한 예산 확보와 또 신분 보장 이런 것이 되어야 앞으로 어, 영유아를 키우는데 좀 맡기는 부모도 또 안심하게 맡기고 또 그러한 아이들을 키우는 어린이집에서도 좀 더 신바람나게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
그래서 보육의 질적 그 수준을 결정하는 보육교사의 이제 처우 개선 이런 문제가 사실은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
네,
그래서 이런 그 뭡니까, 애들을 맡겼을 때 보육교사가 뭐 스트레스가 받친다든가 뭐 여러 가지 경제적 위기가 있다든가 자기 개인적인 일로 인해 가지고 우리 그 어린 애들에게 그 인격 형성에 좀 지대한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, 네. 네, 정말, 예, 정말 그런 일은 또 생겨나서는 안 되는데, 현실적으로 들여다보면은 자기 생계라든지 또 직장의 안전이 불안전하기 때문에 어, 자기 직책에 대한 그런 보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사랑, 아, 정말 애정과 사랑으로서 아이들을 키우기가 에, 정말 뭐 좀 힘든 그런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.
그런 부분도 좀 말씀.
공립 어린이집에서는 그 정말 아이들 보육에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. 그런데 에, 가정 어린이집은 에, 이러한 일들을 또 많은 그 예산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맡아서 해야 되는, 청소부터 심지어는 뭐 아이들 밥까지 챙겨야 되는 이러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결국은 예산하고 직결되는 거죠.
음, 음, 예, 예,
그리고 또 예산하고 직결되는 또 신분 보장도 또 그렇게 돼요.
음,
이렇게 해서 저는 근본적으로 어느 부에서 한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느 부에서 하든 이것은 충분히 이 예산을 확보해서 하루빨리 해결하지 않으면은 요즘 젊은이들은 거의 다 그 맞벌이를 하고 있고 또 경력 단절을 또 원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고 있는데 이걸 현실을 알면서도 국가에서 이렇게 방관하는 건 이거는 잘못됐다 이렇게 봅니다.
예, 그치. 음. 그러니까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그 예산을 편성하고 쭉 하고 있는데 이걸 차라리 우리 교육청에다가 예산을 그 교육 목표로 지표로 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.
네. 아, 그 부분도 그것도 좋은 방안입니다. 왜냐하면은 그 어차피 교육하고 연계되고 나중에 결국은 누리과정에서 유치원하고도 또 서로 연계되는 그런 분야가 있기 때문에 에, 어느 한 그 부처에서 어, 어, 양육의 과정을 넘어서 교육의 과정으로 이렇게 보고 어, 가야 된다.
예, 음, 음.
실제적으로 우리 지금 어, 조사를 해보면은 한국의 그 교육을 받는 나이가 굉장히 그 한 이 세부터 교육을 받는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러한 분야를 어, 교육부에서 맡아서 어, 또 하는 것도 저는 뭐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오히려 체계화 되겠죠.
그래서 예, 예. 그 저 최우선 상황이 그 애착 형성이 가장 중요한 그 시기를 책임지는 영아 보육교사 고용 방안인데요.
예. 네네. 네.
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처우를 좀 많이 개선해야 안 되겠습니까? 그죠?
처우 개선하지 않으면은 우수한 교사가 머물러 있지를 않고 항상 신분이 또 불안정하기 때문에 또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돌볼 수 있는 그러한 또 마음의 여유가 또 좀 적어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어느 분야보다도 어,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은 정말 사랑을 먹고 자라고 관심을 먹고 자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에, 그 교사들에게 충분한 어, 인건비라든지 또 그 보장, 신분 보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